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공유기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언제나 새로운 공유기를 소개해드릴 때면 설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공유기는 티피링크의 와이파이 7 규격을 지원하는 공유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패키지 전면에도 와이파이 7을 강조하고 있죠. 작년에 국내 최초로 티피링크에서 와이파이 7 규격의 공유기를 출시했는데요. 그때 당시 가격이 굉장히 비쌌던 걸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와이파이 7 규격을 지원하는 공유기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좀 더 와이파이 7의 보급화를 위해서 출시한 공유기인데 한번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실제로 한번 작동도 해보고 속도도 한번 체크해볼게요. 우선 패키지만 보더라도 일반 공유기와 다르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구매하고 싶게 생긴 패키지입니다. 티피링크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티피링크가 어느 순간 한국에서 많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출범은 중국 회사이지만 이제 본사는 미국에 설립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어느 정도 성능도 보장하기 때문에 전세계 와이파이 시장 제품 1위를 점유하고 있어요. 패키지 후면에 보면 와이파이 7 규격을 지원한다는 스펙을 유추할 수 있는데요. 먼저 MLO 기능, multi-link 동작이라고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2.4GHz와 5GHz 두 개의 밴드를 지원합니다. 와이파이 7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의 밴드를 하나로 묶어주는 기능이 있어요. 두 개의 주파수 대역을 동시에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와 높은 대역폭을 지원하죠. 이전 와이파이 6와 대비해서 대역폭도 높아지고 안정성도 높아졌으니까 속도도 굉장히 잘 나오겠죠? 한번 실제로 동작을 해보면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저는 공유기를 볼 때 가장 우선시하는 게 통풍 기능, 발열 관리가 얼마나 좋냐에 따라서 공유기 성능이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공유기 같은 경우는 24시간 동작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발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단을 보면 타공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아랫부분 또한 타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옆으로 약간의 단차를 두어서 공유기를 바닥에서 두고 사용할 때 열 배출이 원활하지 않으면 성능에 문제가 생기니까 약간 바닥에서 공중으로 올려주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상단과 하단은 모두 다 타공으로 되어 있어서 열 배출도 좋을 것 같네요. 와이파이 세대가 변할수록 이제 AC 규격, AX 규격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는데 와이파이 7 같은 경우에는 BE 규격을 사용합니다. 이 제품은 듀얼 밴드를 지원하는 BE 3600이라고 표시되어 있네요. 최대 속도가 3.6기가까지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포트 구성 또한 강력한데요. 먼저 이 제품은 유선랜으로 2.5기가를 지원합니다. 2.5기가의 인터넷 속도를 지원하고 1포트 같은 경우에는 2.5기가로 공유를 해줘요. 그 외에 나머지 3개의 포트는 1기가까지 지원을 합니다. 물론 전부 다 2.5기가를 지원하면 좋긴 하겠지만 그렇게 되면 단가도 높아지게 되겠죠. 2.5기가의 유선랜 포트를 사용하실 분이라면 1번 포트에만 연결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저도 사무실에 2.5기가 인터넷을 신청하려고 확인을 해보고 있지만 지원하지 않는 사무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유선랜 2.5기가는 확인할 수는 없지만 한번 1기가 인터넷을 연결해서 한번 테스트도 해볼게요. 그 외에 USB 3.0 포트도 지원하기 때문에 이곳에다가 뭐 외장하드도 연결도 되고요. 프린터를 연결해서 공유도 할 수 있고요. 다채로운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있죠. 그러면 실제로 한번 인터넷에 연결해보고 세팅까지 해볼게요.
티피링크에는 Tether라는 전용 어플이 있어요. 이 어플을 통해서 세팅부터 관리까지 쉽게 가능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공유기들이 전용 어플들이 존재하긴 하지만 없을 경우에는 직접 인터넷 주소창에 들어가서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티피링크 같은 경우에는 어플을 이용해서 세팅부터 관리까지 한 번에 가능합니다. 세팅 아주 쉽게 했고요. 메인 대시보드를 보면 한눈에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유기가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네트워크 상태라든지 연결되어 있는 장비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름도 변경할 수 있어요. 회사라든지 아니면 가정집에서 어떤 장비들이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름도 변경해서 관리하면 좀 더 쉽겠죠. 연결을 해주셨다면 가장 핵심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더보기를 눌러서 와이파이 설정을 눌러보면 MLO 네트워크가 활성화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MLO 네트워크란 무엇인가 눌러보면 와이파이 7의 새로운 기능이라고 합니다. 서로 다른 주파수 대역에서 동시에 데이터를 송신할 수 있어서 전송 속도와 안정성이 크게 향상된다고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2.4기가와 5GHz 두 개의 듀얼 밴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 MLO 기능, multi-link 동작 기능을 활성화시켜준다면 5GHz와 2.4GHz를 동시 사용 가능하도록 설정이 됩니다. 그러면 좀 더 속도가 올라가고 대역폭도 넓어지게 돼요. 와이파이 7 속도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와이파이 7 디바이스가 있어야 돼요. 최근 출시한 아이폰 16이라든지 아니면 오늘 출시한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 또한 와이파이 7을 지원합니다. 유선 랜으로도 연결해서 측정을 해볼 거고, 또 단일 주파수를 연결해서 측정도 해볼 거고, 마지막으로는 가장 중요한 MLO 주파수 대역을 측정을 해볼게요. 유선 랜은 역시나 잘 나오고 있죠. 맨 아래서부터 유선 랜 3번 시도를 했고, 단일 주파수로 4번을 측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와이파이 7 MLO 기능을 이용해서 3번 측정을 했어요. 이렇게 보면 확실히 차이가 보이죠? 유선 랜으로 연결했을 때와 와이파이 7의 MLO 기능으로 연결했을 때의 차이가 별로 없어요. 업로드와 다운로드 속도 비슷하고 오히려 와이파이 7 MLO 기능으로 측정한 무선 신호가 더 높은 경우도 있네요. 다운로드 같은 경우에는 높은 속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atency도 중요하죠. 유선 랜과 거의 비슷하게 지연이 발생합니다. 거의 지연이 없다고 봐도 되는데요. 물론 이건 바로 공유기 옆에서 측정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결과값이 나온 거지만 특정 장애물이라든지 아니면 전파를 많이 받는 환경이라면 latency는 발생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정도의 테스트 결과를 봐서는 거의 유선랜과 비슷한 속도와 latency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단일 주파수로 측정한 결과값은 거의 절반 이하로 떨어지게 되죠. latency도 어느 정도 높게 되고요. 확실히 MLO 기능을 이용했을 때가 속도도 그렇고 latency도 적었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죠. 이게 생각보다 가격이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아요. 여러분들 아래쪽 제가 더보기란 남겨드릴 텐데 10만원 초반대에 와이파이 7 규격을 지원하는 공유기이고, 이 정도의 성능과 가격이라면 굳이 와이파이 6 규격을 구매할 필요 없겠죠? 최신 기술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처럼 최신 와이파이 기능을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정말로 속도나 대역폭이 중요하신 분들이라면 그런 분들에게는 아주 큰 혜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티피링크의 가장 큰 장점도 있어요. 바로 3년 무상보증인데 대부분의 전자제품 같은 경우는 1년이죠. 전기가 들어가는 이 공유기 같은 경우에 3년까지 지원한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해요. 안정성과 성능을 보장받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티피링크의 와이파이 7을 지원하는 공유기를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고성능과 그리고 가성비, 그리고 전용 어플로 편리한 설치와 관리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갖춘 공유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합니다. 제품의 자세한 점은 제가 아래쪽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면 좀 참고해주세요. 전 그럼 다음 영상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